안녕하세요. 오늘의 추천 매니저 뿅글입니다. 신간배송 밀리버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번에 저희 신간배송이 마음에 드셨는지 주문이 아주 끊임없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좀 바쁜 나날을 보내다가 왔습니다. 오, 이번에 어떤 주문이 왔는지 한번 볼까요? 오, 되게 길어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게 좋다가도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인간관계는 무엇일까? 인간관계에 대해 조금이나마 편해지고 싶어요. 책 추천 맛집이라는데 좋은 책 추천 부탁드려요. 라고 왔어요. 음, 엄청 스트레스가 심하셨나 봐요. 진짜 인간관계가 정말 쉬운 것 같으면서도 정말 어려운 영역인 것 같은데요. 마침 오늘 저희도 사무실을 분위기 있게 바꿔봤는데 딱 맞는 주문이 들어온 것 같아요. 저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 넘쳐서 아주 맞춤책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책을 많이 읽는 사람으로서 인간관계에 대한 책도 정말 많이 읽어봤는데요. 좀 적극적으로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책을 추천해 드릴게요. 음, 근데 요새는 이렇게 키워드로 책을 검색해 볼 수 있어서 참 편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밀리버리만의 영상 가이드가 있으니까요. 많이 주문해 주세요. 어, 이게 좋겠네요. 잠시만요. 네, 오늘 제가 정말 알맞은 책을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인간관계가 힘든 우리 독자님을 위한 오늘의 신간배송 책은 당신의 방에 아무나 들이지 마라 입니다. 어떤 책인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당신의 방은 당신의 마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건데요. 많은 인간관계 중에서 딱 한 명만 마음에 들일 수 있다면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이 돼요. 이 책 뒷면에 현명한 사람은 불편한 관계를 잘 끊는 사람이 아니라 애초에 골치 아픈 관계를 시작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이 문장이 공감돼서 읽기 시작했는데요. 하루하루 바쁘게 살면서 제가 쓸 수 있는 이 에너지 총량은 한정되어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필요한 곳에 잘 분배하면서 쓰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인간관계 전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시간이 없잖아요. 우리 현대인들 너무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고 의식적인 설정을 통해서 좀 더 편안해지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굳이 나와 맞지 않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쓰는 행위가 필요 없지만 그래도 살면서 절대적으로 안 쓸 순 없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내 마음에 들이지 않고 잘 방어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시해주는 그런 내용을 담은 책입니다.
솔루션이라고 해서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살짝 소개해드리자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적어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되는데요. 굉장히 많은 가치들이 있겠죠? 정말 여기에 많이 적혀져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성취, 뭐 목표한 바를 달성하는 거, 모험, 흥미롭고 낯선 경험을 추구하는 거, 진정성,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따라 행동하는 것 등 자신만의 기준으로 이 정의를 적어두는 거예요. 내가 적은 가치 목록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에서 내가 생각하는 우선순위를 표시하고 그 단어를 문장으로 완성시키는 훈련을 해요. 이렇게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예시까지 친절하게 적혀 있으니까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내 방에 이미 들어온 이 애매한 관계를 내 방에서 멀리 두는 법, 경우에 따라서 잘 거절하는 법 등 이렇게 많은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 솔루션의 공통점은 나의 일정한 규칙이 있어야 다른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의 가치가 나의 삶을 만든다는 걸 훈련하는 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사람들은 죽으면서 타인의 기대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솔직한 삶을 살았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를 가장 많이 한다 라는 부분이 있어요. 사실 저는 불법적인 행위가 아니라면 다른 사람을 신경 써서 선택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하면서 내가 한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게 정말 중요한데 가끔씩 놓치고 살 때 있잖아요. 그걸 다시 상기시켜준 문장이라 좋았어요. 타인을 신경 쓰느라 거절을 못해서 내가 피곤해지는 상황이 생기기 마련인데 그런 것들을 방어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내 주변에는 나와 비슷한 가치를 지닌 사람들만 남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제 바운더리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챙기는데 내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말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 책은 방법을 제시해주고 함께 따라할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독자님 이거 읽으실 때 시간 조금 넉넉하게 잡고 직접 책에서 말하는 것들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독자님도 책을 읽고 인간관계에 대해 좋은 방향으로 나만의 방을 정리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독자님의 신간 배송책은 당신의 방에 아무나 들이지 마라 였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포장하러 가볼게요. 일단 저의 친필 추천서 들어갑니다. 이 예쁜 엽서에 힘드는 말을 한번 적어볼게요. 우리 독자님이 이제 더 이상 인간관계로 인해서 안 힘드셨으면 좋겠어서 좀 우리 독자님의 마음을 잘 신경 써보는 이천이십사 년 보내시라는 이 이야기를 써봤습니다. 당신의 방에 아무나 들이지 마라. 이 책과 그다음에 우리 영상 가이드가 담겨있는 큐알코드, 그리고 우리 독자님 책 편하게 읽으시라고 책갈피 하나 이렇게 세 가지 기본 구성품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특별 구성품이 있습니다. 이번 책 읽을 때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룸 플래너, 그리고 방 청소를 하셔야 되잖아요. 이 책이 이제 방 청소하는 건데 어, 실제로 우리 독자님의 방 청소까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미니 빗자루 세트까지 같이 넣어서 드릴게요. 이렇게 야무지게 넣고, 이거는 제가 밥 먹고 아주 기분 좋게 찍은 저의 사진인데요. 우리 사무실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찍었는데 이것도 레어템으로 간직하시라고 넣어드릴게요. 거기에 친필 사인까지 넣어서 특별하게 드리겠습니다. 아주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깨끗한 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추천서, 그다음에 제 사진까지 넣어서 하, 진짜 무거운데 아주 야무지게 포장을 끝냈고요. 자, 그러면 저는 배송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받고 리뷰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앞으로도 우리 밀리버리 많이 주문해주시고요. 전 이만 가볼게요. 안녕!